자, 한마디로 어닝 서프라이즈에 가까운 결과였다라는 것이 이번 삼 분기 어닝의 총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부터 오늘의 테슬라 뉴스와 함께 테슬라의 삼 분기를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오늘 테슬라는 이백십삼 점 육오를 기록했고요. 오늘 어닝이 있는 날이지만 어닝 발표 전 일 점 구팔 퍼센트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자, 테슬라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삼 일 미국 시간으로 수요일 어닝을 발표할 예정이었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이십사 일 새벽 여섯 시 삼십 분으로 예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시청하기는 힘들 것 같아 이제부터 무슨 일이 있었는지 테슬라의 삼 분기 어닝을 잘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테슬라의 최근 주가 흐름을 보게 된다면 테슬라의 주가는 연속 오 일 하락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말은 월가나 테슬라의 투자자 모두 이번 삼 분기 어닝에 거는 기대가 전혀 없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 테슬라에서는 위 로봇 이벤트 이후 테슬라의 미래를 보여주며 앞으로 테슬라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강조하고 또 설명을 하고 있었지만 오늘의 테슬라 뉴스의 구독자님들은 그냥 이제 기대도 안 된다라는 반응을 보여주시고 있고, 또 어닝 발표 이후 주가가 크게 하락해서 백팔십을 갈 거라는 예상도 나오며 백 퍼센트 주가가 하락해 마이너스 팔 퍼센트를 갈 거다라는 주식 전문가님의 댓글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또 어닝만 발표하면 떨어지기 때문에 이번 삼 분기 어닝에서도 마이너스 팔 퍼센트 하락을 본다는 전문가님들의 예상을 살펴볼 수 있어서 이번 테슬라의 삼 분기 어닝이 상당히 부정적으로 전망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테슬라 주가에 대한 예상을 하고 있지 않는데요. 저는 주가를 맞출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고 그래서 장기 투자를 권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대부분의 구독자님이 마이너스 팔 퍼센트의 하락을 예상하고 있으니 이 정말 테슬라가 삼 분기 어닝을 발표하고 어떤 결과를 발표할지가 궁금해졌는데, 자, 어닝이 발표되자마자 마이너스 팔 퍼센트의 하락을 볼 거다라는 그 일과는 반대로 주가는 팔 퍼센트의 상승으로 시작되었고요. 이 어닝 발표와 큐 앤 에이가 끝나고 나서는 더 상승을 해서 십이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이 어닝 발표 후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한마디로 어닝 서프라이즈에 가까운 결과였다라는 것이 이번 삼 분기 어닝의 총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도대체 일론 머스크가 어떤 마술을 부렸길래 모두가 부정적으로 예상했던 삼 분기가 이렇게 반전의 결과를 가져왔는지 궁금해지고요. 이제부터 오늘의 테슬라 뉴스와 함께 테슬라의 삼 분기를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월가에서는 테슬라의 이피에스가 영 점 육 달러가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었고, 테슬라는 이전까지 계속해서 어닝 미스를 기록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어닝을 미스할 거다라는 예측이 주류를 이루었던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테슬라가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이피에스가 영 점 칠이 달러를 발표하면서 월가의 예측이 완벽하게 빗나가는 결과를 만들어냈고요. 테슬라는 어닝을 비트하게 되었습니다. 자, 월가의 예상보다 무려 이십 퍼센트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정말 놀라운 결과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데, 이는 완벽하게 월가의 테슬라에 대한 예상이 실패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며 근소한 차이가 아니라 완전히 방향을 잘못 잡았기 때문에 놀라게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른 예상도 한번 살펴보면 월가의 테슬라 삼 분기 수입은 이십오 점 사 billion 달러로 예상하고 있는데 테슬라의 수입은 이십오 점 일팔 billion 달러로 발표해 아주 근소하지만 월가의 기대보다 낮은 수입을 기록했습니다. 자, 그럼 모두가 궁금해하고 있는 테슬라의 마진이 어떤지 이 점이 가장 중요했었던 것 같은데요. 이 테슬라에서는 현재 육십 개월 무이자로 차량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월가에서는 이를 매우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이로 인해서 테슬라의 마진이 크게 감소할 것이다 라는 평가까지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테슬라가 발표한 삼 분기 마진은 무려 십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월가의 예상이었던 십육 점 팔 퍼센트와는 또 한 번의 큰 차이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자, 이는 또 한 번 월가의 예상을 빗나가게 만드는 어닝 비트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이피에스와 마진이 좋아도 테슬라의 캐시 플로우는 안 좋을 거라는 예상도 나오고 있었는데요. 왜냐하면 최근 테슬라가 자율주행을 위해서 에이아이에 많은 투자를 한 것도 있고 또 로보택시를 위해서 투자한 금액과 정치적으로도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비용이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자, 월가에서는 테슬라의 현금 흐름이 일 점 육일 billion 달러가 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실제로 발표한 테슬라의 현금 흐름은 이 점 칠사 billion 달러로 이 역시 완벽하게 틀리게 되었고요. 이 월가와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삼 분기 발표 이후 테슬라의 주가가 폭락할 것이다라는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 테슬라의 주가는 수직 상승하는 발표가 되었으며 오늘 발표된 수치에서 테슬라의 수익과 마진, 이피에스 그리고 현금 흐름까지 중점적으로 살펴봤지만 이 중에서 수익만 월가 예상을 아주 살짝 빗나갔지 나머지는 모두 월가 예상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엄청난 삼 분기 어닝 발표였다고 생각하고 그동안 맘고생하신 오늘의 테슬라 뉴스 구독자님들에게 축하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그럼 왜 테슬라의 삼 분기가 이렇게 좋았는지 테슬라에서는 그 이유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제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째로 테슬라는 삼 분기에 차량 인도량이 전년 대비 그리고 전분기 대비 모두 증가하면서 강력한 실적을 기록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 분기 기준으로 사상 두 번째 높은 규제 크레딧 수익을 달성했다고 해 놀라움을 더하고 있고요. 이 다른 자동차 생산업체들이 여전히 정부의 배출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의 크레딧 수익은 앞으로 더 늘어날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너무나도 당연하게 일본의 도요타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기차 생산을 삼십 퍼센트 줄인다라고 말하고 있고, 테슬라가 가려는 방향과는 완전히 반대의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월가에서는 다른 자동차 회사들도 앞으로 전기차를 만들어서 테슬라의 크레딧 수익은 줄어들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 이 벤츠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자동차 회사가 전기차 생산을 오히려 줄인다라고 하니 테슬라의 크레딧 수입은 더 올라갈 전망이고요. 이 전기차 수요가 현재 급감하고 있으니 전기차를 안 만들겠다라는 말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테슬라의 크레딧 수입은 올라갈 것을 예상하게 만듭니다. 또 놀라운 것은 테슬라의 차량당 매출 원가 씨오지에스가 사상 최저 수준인 삼만 오천 달러로 하락하게 된 것인데요. 테슬라는 지속 가능한 에너지 전환을 가속화하기 위해 전기차의 비용을 모두가 감당할 수 있도록 만들 필요가 있다고 말하며 계속해서 생산 원가를 줄여나갈 것이라고 말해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을 정말 공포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가를 낮게 만들 수 있다면 당연하게도 마진이 올라갈 수밖에 없으며 왜 테슬라만 전기차로 수익을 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자, 하지만 충격적이게도 이게 끝이 아닌데요. 지금부터 읽는 이 문장이 월가에서 가장 기다려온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어제 방송에서는 월가나 투자자 모두 테슬라가 만든다라고 하는 더 저렴한 차량에 대한 업데이트를 이번 삼 분기 어닝콜에서 듣고 싶다고 말하며 만약 이번 어닝에서 테슬라가 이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면 비장의 카드가 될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었지만 이 테슬라가 모델 투에 대한 생산 일정을 그대로 유지해서 이천이십오 년에 나오면 호재, 이천이십육 년으로 연기하면 악재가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해 오테뉴에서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이번 삼 분기 어닝에서 테슬라의 마진이 아무리 좋게 나와도 모델 투에 대한 이야기가 없고 또 이천이십오 년에 생산이 되지 않는다면 월가는 바로 부정적으로 보려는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놀랍게도 테슬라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테슬라의 저렴한 모델인 일명 모델 투를 생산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고 모두가 기다려왔던 비장의 카드가 공식적으로 나오고 또 확인이 되면서 테슬라의 주가가 크게 상승하게 되는 큰 힘을 불어넣은 것 같습니다. 자, 또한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 부분은 또 하나의 강력한 분기를 기록하면서 사상 최대의 매출 총이익률을 달성했다고 하고요. 이 거시적인 경제의 역풍과 또 다른 기업들은 전기차 투자에서 후퇴하는 상황 속에서도 테슬라는 차량 및 에너지 제품 라인업을 확장하고 또 비용을 절감하면서 인공지능 프로젝트 및 생산 능력에 대한 중요한 투자를 계속 진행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다른 회사들과 다르게 테슬라만 반대의 방향을 가고 있는 이유는 테슬라의 이런 투자가 결국 테슬라에게 큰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자, 테슬라의 각 공장이 생산하고 있는 차량의 현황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 프리몬트 공장과 상하이, 베를린, 텍사스에서 과연 얼마나 차를 생산할 수 있는지 그 생산 capa를 한번 살펴본다면 총 이백삼십오만 대의 차량을 생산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이천이십사 년 테슬라의 판매 목표가 현재 백팔십만 대로 잡혀 있는 것을 본다면 판매만 잘 될 경우 무난하게 그 목표를 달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테슬라는 이를 위해서 차량의 가격 인하보다는 육십 개월 무이자 판매를 실시하고 있으니 앞으로 이 목표가 달성하게 될지 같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바다에서는 현재 테슬라의 세미트럭 생산을 위한 공장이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요. 이 테슬라가 제공한 사진을 한번 살펴보면 이미 공장의 외벽이 다 세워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이제부터 테슬라 세미트럭 공장의 그 완공도 얼마 멀지 않았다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게 합니다. 또 테슬라의 프리몬트 공장에서는 전기차 칠백만 대의 생산이 기념적으로 달성되었으며 테슬라가 만든 전기차가 현재 빠르게 보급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중국 상하이 공장에서는 시월에 삼백만 번째 차량을 생산했고 구월에는 백만 번째 수출 차량을 기록하는 두 가지 이종표를 달성했다고 전하며 상하이 공장의 차량당 매출 원가는 순차적으로 개선되고 있으며 현재 사상 최저 수준에 도달했다라는 사실을 전하고 있는데, 결국 상하이의 이런 노력이 테슬라의 마진을 끌어올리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이뿐만 아니라 테슬라의 메가팩에서 나오고 있는 에너지 저장 장치의 마진이 무려 삼십 점 오 퍼센트라고 말하고 있어서 놀라움을 더하며, 이 많은 나라에서 앞으로 재생에너지로 변화를 가속하게 된다면 테슬라 에너지 사업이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음을 예상하게 합니다. 자, 어닝에서 중요한 것은 거의 다 확인을 했고요. 이제는 테슬라의 질의응답 시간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삼 분기 소감을 말하며 테슬라가 이번 분기에 기록적인 배달을 기록했고 전 세계 모든 전기차 회사가 현재 수익을 못 내고 있는 상황에서 테슬라만 대기록을 달성한 것을 축하한다고 전합니다. 자, 테슬라는 매우 공격적인 환경에서도 삼 분기에 역사적인 기록을 만들었는데 어제 프리몬트 공장에서 칠백만 대 생산이라는 기록을 달성해 이를 축하한다라는 메시지도 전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기다리고 또 어닝에서 봤었던 모델 투의 생산에 대해서 일론이 직접 말을 하는데요. 테슬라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모델 투를 생산할 것이라고 확인해 주었으며 이로 인해서 내년부터 생산이 더 늘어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 일론의 예상은 이천이십오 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생산과 판매가 늘어나게 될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금리도 내려가고 또 테슬라에서 저가 모델을 생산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을 매우 희망적으로 보고 있다고 말합니다. 자, 테슬라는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로보택시를 위한 사이버캡의 생산을 시작할 예정이고요. 사이버캡은 디자인만 혁신이 아니라 공장에서 차량을 만드는 그 과정 자체가 매우 놀랍다라고 설명하며 테슬라의 unboxed 생산 방식으로 생산하게 된다면 기존의 일반 회사가 만들고 있는 차량 생산 속도에서 두 배로 더 빠르게 생산될 것이라고 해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 모델 투가 어떤 모습인지도 모르는데 테슬라에서는 내년에 이 차량이 생산된다고 하니 그 궁금증은 더해지고 있는데요. 일론은 사이버캡이 모델 투가 될 것이다 라는 힌트를 던졌고, 이 로보택시로 사용되는 사이버캡과는 다르게 핸들과 페달이 들어갔지만 에프에스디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지 않는 차량이 테슬라의 저렴한 모델인 모델 투가 될 확률이 매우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자율주행이 없는 차는 마치 말을 타는 것과 같다고 설명하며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미래를 보지 못하는 장님과도 같으며 현재 대부분의 자동차 회사들이 이것을 모른다는 사실이 매우 놀랍다라고 설명합니다. 자, 테슬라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텍사스와 캘리포니아의 일반 대중을 대상으로 차량 호출 앱을 출시할 예정으로 준비하고 있고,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테슬라의 직원들은 이미 개발된 앱을 통해서 차량 호출 기능을 사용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서 필요했던 소프트웨어는 전부 테슬라에서 직접 개발을 해 사용을 하고 있으며, 테슬라의 무인 자율주행 서비스는 내년에 출시될 것이라고 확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테슬라 세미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게 많고 테슬라의 전기 세미 트럭을 도입하지 않는 회사는 운영에서 큰 손해를 보게 될 것이라는 예측을 해 왜 세미 트럭 전용 생산 공장을 짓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게 합니다. 자, 일론은 테슬라의 자율주행에 대해서도 업데이트를 했는데요. 이 테슬라 내부 예상에 따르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서 삼 분기 정도가 되면 에프에스디가 사람보다 더 안전하게 운전할 것으로 예상하게 되고, 테슬라는 올해만 에프에스디의 성능을 백 배 정도 향상시켰기 때문에 내년은 더 큰 성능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자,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정도 엄청나게 성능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버전 십삼도 조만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이 조만간 테슬라의 다른 에프에스디 성능을 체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에서는 하드웨어 쓰리를 가지고는 무감독 에프에스디를 하는 것이 어쩌면 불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판단에 대해 검토하고 있다며, 만약 그렇게 판결이 나게 된다면 하드웨어 쓰리를 가진 고객 중 에프에스디 구매자에 한해서 하드웨어 쓰리를 하드웨어 포로 무료로 업그레이드 하겠다고 말하며 테슬라는 에프에스디 구매자를 언제나 케어한다고 말합니다. 자, 이 말은 하드웨어 쓰리를 가지고 있지만 에프에스디를 구매하지 않은 고객의 경우에는 앞으로 유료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힌트를 남기고 있는데요. 앞으로 테슬라에서 말하는 자세한 발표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테슬라는 가장 진보된 휴머노이드 로봇을 보유하고 있고 테슬라만이 로봇을 확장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유일한 회사라는 점을 강조하며 다음 먹거리인 로봇을 누가 싸게 또 유용하게 만들 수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삼 분기 어닝 결과를 매우 부정적으로 전망했던 게리 블랙도 테슬라의 어닝 결과를 보고 주가가 현재 십이 퍼센트나 오르자 테슬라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트윗을 올렸고요. 이번 테슬라의 상승은 펀더멘탈에 기인한 상승이라고 판단하며 크레딧을 제외했던 자동차의 마진이 십칠 점 일 퍼센트가 나오며 월가 예상을 압도했기 때문에 생긴 현상이라고 말하며 테슬라의 어닝 서프라이즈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의 긍정적이었던 댄 아이브스는 삼 분기 예상을 마쳤고요. 이제 테슬라는 골디락스 존을 지난다라는 트윗을 올려서 매우 많은 사람들을 궁금하게 만들었는데, 이 골디락스 존이란 지구가 태양으로부터 딱 알맞은 거리에 있어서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그 위치를 말하는데, 이전까지는 혹독한 환경에 있어서 생명체가 살기 힘들었던 테슬라가 이제 따뜻한 태양 안으로 이동했고 앞으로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라는 예상을 하며 테슬라의 이천이십오 년은 매우 강력할 것이다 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의 이번 삼 분기 어닝을 한번 종합적으로 평가하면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를 하면서 지켜봤었던 사 년간의 테슬라 어닝 중 가장 강력한 어닝이었다고 생각하며 부정적이었던 마진과 이 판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버리는 결과를 발표했고, 심지어 모델 투라는 새로운 토끼굴까지 발견해 무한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희망까지 주었습니다. 자, 여기에 십일월 오일 트럼프까지 선거에서 이기게 된다면 테슬라는 인공지능 회사로서 자율주행을 가지고 완전히 변모할 준비를 끝나게 된다 생각하게 되며, 놀랍게도 모두가 부정을 하고 있을 때 테슬라는 자신만의 시대를 준비하고 있었고, 테슬라의 이번 삼 분기 발표는 테슬라의 시대가 이제부터 시작한다라는 그 포문을 여는 것으로 앞으로의 미래를 더 기대하게 만들고 있어 매우 놀라운 테슬라의 삼 분기 발표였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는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